네, 안녕하세요. 두 분이 오늘 굉장히 재밌는 사연으로 저한테 신청해 주셨는데, 고등학교 때 선발가 이제 후보셨다고, 지금은 실력이 좀 뒤바뀐 것 같아서 도전을 하러 왔다 하셨는데, 누가 선발이셨죠?
제가 선발이었어요.
<laughs> 지금은 어떻게 좀 자신 있으신지.
이 친구는 이제 최근에 운동을 안 하고 있고 저는 하고 있기 때문에 운동하고 있는 쪽이 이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
확실하지?
<laughs> 슈팅이 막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니지만 제가 슈팅을 하고 두 분이 막아보는 걸로 대결을 해서 여기서 이기는 분이 실력이 더 좋은 걸로 바로 인정하실 수 있습니까?
바로 인정하겠습니다.
바로 인정하고 저는 형이라 부르겠습니다.
<laughs> 그럼 바로 한번 가볼게요. 자, 그럼 우선 승부차기부터 누가 더 많이 막으시는지 1라운드 결정하겠습니다. 좁아 보이냐고 이때가 심리전을. 예! 아, 제가 또 생각보다 킥이 좋아요. 자, 갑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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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봐도 잘 찼다 이건. <laughs> 아, 내가 잘하는 것 같은데? 자, 세 번째. 예! 후!
5개 2개만 막아도 잘한 거야 근데.
이거 하나만 막아도 잘한 거지 솔직히. 아. 와이!
아, 이거지.
와, 대박. 이거 완전 읽혔어요. 와. 와우!
아, 진짜!
와! 아, 이거 제대로 읽혔다.
얼마 줬어? 얼마 줬어?
완전 구석으로 차는 거 아니면 막으시네. 아우.
아, 이거는데, 아.
심리전. 심리전. 그럼 저는 안 봅니다, 이거. 저는 저기서 찰 거예요, 여기서. 아! 아! 야, 이걸 안 움직이네.
얼마 줬어? 얼마 줬어? 매수 안 돼.
남이 잘하면 매수인 줄 안다. <laughs> 와우!
아니 왜? 아니 왜?
아니, 억울할 만한데? 와!
이렇게 차도 괜찮은 거예요?
마크가 공 안에 걸쳐만 있으면 상관없어.
아, 그래요? 이렇게도?
예, 위에서 봤을 때 걸쳐 있으면 돼요.
걸쳐 있잖아, 그쵸?
네.
아, 역시 심판. 아, 이렇게 한번 <laughs> 차봐야죠. <laughs>
가운데.
근데 이번 거는 잘못 찼어요. 실제로 여기로 차려고 그랬는데 <laughs> 여기로.
억까가.
아, 나이스.
일단 중거리자 잘하면 내가 일단.
1라운드는 도훈이께서, 와. 2라운드는 슈팅 가겠습니다.
에이, 이건 날 수 있었다.
<laughs> 아우!
라스트 터치 봤어? Last touch. VAR 돌려봐. 다 왔어, 다 왔어.
아, 이거 잘못 맞았는데. 와, 이거 그래 들어갈 줄 알았는데. 와우!
아이고! 아이고! 묵직하다.
<laughs> 야, 그래도 그거 방향을 날르네. 와. 와우! 와! 이거 사람들이 쉽다고 생각하는데 저는 가운데로 오는 거 못 맞겠더라고요. 오히려 높이 오는 거.
가운데로 올 때 이렇게 막으려고 하면은, 왜냐면 시야에 안 보여요. 차라리 뒤로 이렇게 넘어가라.
아, 고개를 아예 제치라고 이렇게.
그냥 무게중심을 뒤로 하고 그냥 뒤로 넘어지는 게 나아요.
아, 그렇구나. 이거 꿀팁 배웠다. 와, 나이스.
이거 하면은 여기가 안 닿잖아요. 그래서 그냥 점프를 딱 하면은 닿아요.
아,
그래서 그냥 뒤로 이렇게 싹 넘기는 거예요.
나이스. 아, 꿀팁.
공이쌤이 말하셨지. 공이 나갈 것 같더라도 몸을 날려야 된다. <laughs>
아, 기초에 충실하신 분.
일단은 내가 못 막을 것 같아도 날아가야 된다.
그러고 보니까 그렇게 하셨네, 여태까지. <laughs>
아, 진짜.
와우!
어이, 어이, 어이.
친구분 말 듣고 끝까지 날리셨네.
분명 고등학교 땐 반대였는데?
<laughs> 할게요.
아! 뭐야? 왜 이렇게 잘 쳐?
묵직하고 스피드까지 다 돼 있네.
아, 잠깐만. 이러면은.
아, 오늘 공이 잘 맞네. 아우.
가운데로 쏠리거나 바운더리에 갇히면은 다 막아버리셔가지고. 와. 예.
아, 잘 때렸다.
때려야겠다. 와우.
얘가 이걸 참 잘했어요.
와. 와! 아, 들어간 건데 이거. 와. 2라운드 대결은 친구분께서 이번에 이기셨습니다. 아.
네, 인정.
자, 그러면 마지막 두 분이 승부차기에서 누가 이기는지 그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신 있으세요?
아, 승부차기는 자신 있습니다.
아, 저는 이제 발빠따가 생겼기 때문에.
<laughs> 오케이, 오케이.
네.
가위바위보 할까요?
아이고.
<laughs> 국룰이지, 국룰. 자, 첫 번째. 아.
넌 죽었다, 내가. 제가 그냥 흘려버릴 거야.
<laughs>
아, 뭐야?
너 파울이야 그거. 감미션 파울이야 그거.
아, 이거 아니.
어쨌든 막았기 때문에 넘어감. 어디로 차실 건지.
왼쪽 하단 가겠습니다.
<laughs> 왼쪽 하단이라고.
아, 진짜.
솔직히 들었다 못 들었다.
솔직히 뭔가 아래쪽 간다 하길래. 아.
<laughs> 역시 머리가 좋아, 머리가 좋아.
얘가 어릴 때부터 약간 머리를 잘 썼어.
<laughs> 삐. 와, 제대로 속였다. 세 번째. 와, 와, 나 막은 줄 알았다. 와. 와! 무릎 꿇었다.
아, 진짜 왜?
오케이.
아, 말도 안 돼.
자, 이번에 못 막으면은 동욱님의 승리입니다.
예능 한번 가겠습니다. 대놓고 파넨카킥.
알겠습니다.
느낌에 세야지.
자, 라스트 샷이 될 것인가? 삐! 보고 봤네?
가운데.
아! 아, 읽었어, 읽었어. 아, 들렸다, 안 들렸다.
안 들렸어, 안 들렸어.
<laughs> 자, 이거 못 넣으면 끝이잖아요. 삐! 어, 동욱님 넣으면은 끝나는 상황. 과연 맞고 연장전 갈 것인가?
진지하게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 진지하게 하겠습니다.
무조건 넣겠습니다.
아, 내가 떨리네. 주전과 후보였던 두 골키퍼의 승부는 과연 오늘 어떻게 끝날 것인가?
솔직히 저는 PK 못 넣는 게 이해가 안 됩니다.
제가 지난주에 그 말하고도 못 넣었거든요.
봤습니다, 영상. 저는 넣겠습니다.
삐! 아, 깔끔했다. 완벽하게 속였다. 완벽하게.
야, 이러려고 온 게 아닌데. 제가 패배했습니다.
깔끔하게 승부를 인정하시는지.
아, 조금 억까가 좀 있지 않지 않았나.
어떤 부분에서?
예, 뭔지 모르겠지만 어떻게 막아. 분명 내가 운동을 더 많이 한 것 같은데 막아.
좀 아쉬우시면 다음에 재대결 고고?
아, 좋습니다. 오늘 형이라 부르기엔 아직까지 바로 인정하고 저는 형이라 부르겠습니다.
어허, 말을 바꾸는 하남자.
아직까지는 아닙니다. 아니, 하남자가 아니라 이거는.
<laughs>
동욱님이 이기셨는데 한마디.
제가 실력이 살아있다는 거에 증명할 수 있어서 좋았고요. 뭐 다음에 재대결 한다면 뭐 얼마든지 열려 있으니까.
<laughs> 제가 두 분이 준비됐을 때 연락드려서 재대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